물 흐르듯이 도로 위를 가르는 한 대의 차량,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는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아반떼입니다. 도심의 번화가부터 고속도로의 끝없는 직선까지 어디서든 이 차량은 마치 미래에서 온 듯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매끄러운 외관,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혁신적인 기술이 하나로 어우러진 이 모델은 단순한 승용차를 넘어서 운전자의 라이프스타일을 변화시키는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아반떼는 그동안의 세대들과는 확연히 다른 감각적 진화를 보여줍니다. 과거와 현재의 경계를 허물고 미래적인 비전을 품은 디자인 언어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전면부는 더욱 공격적인 형상과 얇아진 헤드램프를 채택하면서도 전체적인 균형감은 한층 세련되게 다듬어졌습니다. 특히 그릴 디자인은 공기역학적 요소를 고려하여 설계되었으며 주행 시 바람을 가르는 느낌까지 시각적으로 전달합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아반떼는 날렵하면서도 강한 인상을 줍니다. 크롬 라인을 따라 흐르는 루프라인은 쿠페 스타일을 연상시키며 다이내믹한 캐릭터 라인은 차량의 움직임을 더욱 경쾌하게 보이게 합니다. 뒷모습 역시 단단한 볼륨감과 함께 최신 디자인 트렌드를 반영한 리어램프가 특징입니다. 특히 양끝으로 길게 이어지는 엘이디 라인은 야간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차량의 폭을 넓어 보이게 하는 시각적 효과까지 함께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아반떼는 한층 진보된 기술과 편의성을 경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운전석 중심의 설계 철학을 유지하면서도 디지털 환경에 익숙한 세대를 위한 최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장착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dual curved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중앙 디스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어 운전 중에도 직관적인 정보 접근이 가능합니다. 또한 차량 내부에 적용된 신소재는 탑승자에게 안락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친환경 소재를 대거 도입함으로써 지속가능성까지 고려한 점도 인상적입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하고 실내 공간은 동급 최고 수준의 legroom과 헤드룸을 자랑합니다. 더욱이 ambient light 시스템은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변환이 가능해 상황에 맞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운전이 즐거워집니다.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 이천이십육 년형 아반떼는 그야말로 스마트 모빌리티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기술이 대폭 업그레이드되어 자율주행 수준의 운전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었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삼, 에이치디에이 삼, 은 차선 변경, 안전거리 유지, 속도 조절 등을 알아서 수행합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의 음성인식 기능이 더욱 정교해져 운전자는 간단한 명령만으로 내비게이션 조작이나 에어컨 조절 등을 할 수 있습니다. Powertrain 또한 눈여겨볼 만합니다. 일 점 육 엘 하이브리드 엔진부터 고성능 N라인 trim까지 다양한 선택지가 제공되며 연비 효율성과 주행 성능 사이의 완벽한 균형을 이룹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의 보조로 인해 정숙한 주행은 물론 도심 주행에서도 우수한 연비를 자랑합니다.
반면 N라인 trim은 날카로운 주행 성능과 더불어 스포티한 사운드로 운전의 재미를 극대화시킵니다. 이천이십육 아반떼는 단지 외관이나 성능만으로 소비자를 사로잡는 것이 아닙니다. 다양한 connectivity 기능을 통해 차량이 하나의 스마트 기기로 거듭났다는 점에서 진정한 혁신이 있습니다. 블루링크 시스템은 원격 시동, 차량 상태 점검, 위치 추적 등 다양한 기능을 스마트폰을 통해 제어할 수 있도록 하며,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오티에이를 통해 차량 시스템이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됩니다. 안전성 측면에서도 큰 개선이 있었습니다. 십 에어백 시스템은 물론, 충돌 시 에너지 분산을 고려한 새로운 차체 구조 덕분에 승객 보호 능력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더불어 보행자 인식 자동 제동 시스템, 교차로 충돌 방지 시스템 등 첨단 안전 장비가 대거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그리고 디자인에서 놓칠 수 없는 부분은 색상과 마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아반떼는 새로운 바디 컬러 옵션을 통해 감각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Metallic gray, deep blue, sunset orange 등 다양한 색상이 제공되며 각 색상은 조명에 따라 다르게 반사되어 입체감 있는 외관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휠 디자인도 세련된 멀티 스포크 형태로 업그레이드되어 차량 전체의 인상을 완성합니다. 현대자동차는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아반떼를 통해 다시 한번 대중적이면서도 특별한 차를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젊은 세대의 감각에 맞춘 디자인, 첨단 기술로 무장한 실내, 그리고 운전의 재미와 안전성을 모두 잡은 이 모델은 분명히 많은 운전자들에게 사랑받을 것입니다. 특히 경제성과 실용성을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시대를 앞서가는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인간 중심의 철학이 결합된 결과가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아반떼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당신의 일상을 함께하는 동반자로 자리매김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 지금 새로운 차를 고민 중이라면 아반떼는 당신의 선택지 중 가장 강력한 후보가 될 것입니다. 당신이 도심 속을 달리든 장거리 여행을 떠나든 혹은 단순한 출퇴근을 반복하든지 간에 아반떼는 항상 최고의 만족을 제공할 것입니다. 현대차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이 응축된 이 차량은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더욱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